오늘 얘기는 어떤 좀 약간 사업, 장기적으로 나만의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분이 문의를 주셨는데, 문의 내용은 뭐냐면 제가 40살이 되기 전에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내 사업이다. 개업회계사는 아니다. 그러니까 회계사 개업을 한다는 게 지금 아니죠. 근데 내가 궁극적으로 사업을 해서 CEO가 되기 위함에 있어 회계사 공부를 계속해서 합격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법인에 입사해가지고 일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건지 아니면 뭐 손해가 될 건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는 문의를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드는 생각은, 아니 개업회계사, 회계사로 살 게 아닌데 왜 회계사 공부를 한다는 거지? 라는 생각이 그냥 처음 들어요. 그냥 이 질문 보자마자 드는 생각은. 그래서 뭐 궁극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회계사 개업이라는 사업이 아닌 이상 뭐 그 관심이 있어 하시는 그 사업 쪽에 그런 그 관련 산업 그쪽에 하루라도 빨리 취직을 해가지고 오랜 기간 그쪽 업계에 몸을 담고 이것저것 배워서 40살 이전에 내 사업을 차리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그쪽 뭐 개업을 해서 CEO를 하고자 한다면 뭐 그 산업에 대한 노하우 그리고 또 전문 지식 이런 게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거를 쌓는 게 제일 중요하지, 뭐 회계사를 따면은 나중에 CEO 하는데 도움이 되겠지? 뭐라는 이런 좀 약간 막연한 기대? 이런 기대를 하고 뭐 20대, 아마 20대이실 것 같은데 20대 몇 년을 이 회계사 공부에 태우는 게 과연 맞는 일일지, 그리고 뭐 나중에 하고자 하는 사업과 직접적인 관련도 있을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. 그리고 공부만 몇 년 하고 끝이 아니잖아요. 지금 뭐 법인까지 다니면 법인 또 몇 년 다녀야 또 자격이 나오는데, 그럼 최소 뭐 공부 3년, 뭐 법인 2년 하면 한 5년이라는 시간을 여기 회계사라는 이 자격증 그리고 실무 경험에 태우는 거잖아요. 근데 이런 뭐 이 자격증과 그런 실무 경험이 과연 뭐 지금 하고자 하는 사업과 얼마나 관련이 있을지 의문이 든다라는 거. 이런 뭐 노력을 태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지 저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뭐 CEO 뭐 다른 산업에 CEO 할 걸 대비해 가지고 회계사 공부 그리고 뭐 회계사 생활 체험, 법인 생활 체험 이런 것에 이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입하는 것은 뭐 목표로 하고 계신 그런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이제 좀 너무 돌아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장기적인 내 사업이 뭐 회계 관련 사업, 뭐 회계 재무 관련 사업이 아닌 이상 뭐 이 자격증, 뭐 회계사라는 자격증에 몇 년의 시간을 태우는 게 어떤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내용 또 좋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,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